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엄청난 거 하러 온 건 아니고 그냥 잔잔하게 잔잔하게 얘기하려고 온 거라서 텐션을 왜 올려요?
으짜짜
지금 12시에요. 텐션을 왜 올려요? 지금 12시에 텐션 올리면 그거 미친 사람 아니에요? 으짜짜 텐션 올려?
으짜짜 텐션 올려.
으짜짜 텐션 올려?
으짜짜 텐션 올려.
리사야, 맞아. 제가 생존신고한 게 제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을 것 같아서 얘 어떻게 옴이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서 왔어요.
아리사야, 생존 신고 방송 진짜 좋았다.
아무도 약간 나 못 온다고 하고 리사야 너 못한다 했대. 딱 오면 사람들이 막 아니 리사님 어떻게 왔죠?
11시에 온다고 하 때 미친듯이 찾는 나에 취한 줄 알았어요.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막 여러분 왔습니다. 약간 이런 거 하고 싶어서 왔어요. 응. 얘 오늘 어떻게 온 거냐? 진짜 대단하고 너무 멋있다. 무슨 체력 괴물인 줄 알았다. <laughs> 귀여운 척 하지 마라. 귀여운 척 한 거 아닌데. 너 진짜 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나 약간 인정 욕구 있나봐. 사람들이 막 멋있다고 하면 약간 뿌듯해. 언니한테 맞을 때도 저는 그냥 진짜 맞기만 했어요. 왜냐면 맞으면서 반격을 안 하는 제가 더 멋있는 사람이라 생각했거든요. 싸울 수 있죠. 싸울 수 있는데 그냥 그렇게 꿋꿋이 맞아도 눈물도 안 흘리고 그냥 가만히 맞고 있는 내가 난 더 멋있는 사람이라 생각했어.
리사야, 그거 안 아픈데 동정 받으려고 근들 같다는.
그래서 나는 절대 똑같은 사람 되지 않을 거야. 나는 화내지 않을 거야. 나는 욕하지 않을 거야. 왜 욕하냐고요, 씨발! 아니 같이 욕하고 그런 사이 아니었어? 이러면서 그냥 참았어. 욕 먹어도 버티었나? 나 근데 못 버티잖아. 나 요즘 못 버티잖아. 나 욕 먹으면 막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이러잖아. 근데 나 솔직히 어제 좀 찐 훈수들 들어와가지고 그전에는 막 그냥 와 이 개 못하네 진짜 개 버러지 같다 이런 것만 있다가 리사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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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더 좋습니다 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그때 약간 얼랄랄랄랄 얼랄랄랄랄 이런 거 있었어. 신발에 40번 동안 안 사면 그것만 생각해요. 야 근데 나 너무 억울해. 왜 나는 신발을 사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걸 기억을 못해 맨날? 왜 맨날 기억을 못해? 다른 사람들은 다 기억하잖아. 내 용량이 작아요. 그런가? 좀 불쌍하긴 하네. 응?
여러분도 보고.
<laughs>
정답 청년치매.
근데 뭐 이런 사람도 삶이 사는 건 맨날 맨날 삶이 사는 거죠. 사람들은 그런 거 있겠지? 와 리사님, 님이 그냥 신경 안 써서 그런 거예요. 님이 그냥 걔 바보라서. 그럼 님이 똑똑하게 살아야죠. 이렇게 하겠지만 제가 말하면 ADHD 좀 삶이 힘들긴 해요. 방패 쓰는 건 아닌데 핑계를 얼마나 대는 건가? 그 정도인가? 그 삶을 안 살아봐서 그래. 맨날 실수하고 실수하고 욕먹고 실수하고 욕먹고를 반복하면서 전혀 고쳐지지 않는다.
그래 리사야, 장미가 일 포기했단 말은 못 들어봤다. 넌 너대로 가치 있고 재밌는 놈이다. 힘내라 자식.
그리고 맨날 맨날 까먹고 외우려고 노력해도 까먹고 외우려 해도 까먹고 까먹고 하는 나.
응. 그거는 안 살아봐서 공감 안 된다고? 변명하지 말라고? 우리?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리사님이 눈 감는 날은 아파서가 아니라 숨 쉬는 걸 까먹는 날이라고 생각해요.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정부 21세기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중 40%가 ADHD 환자다.
야, 근데 그 사람도 다 사고 쳤을걸? 근데 그냥 머리가 월등하게 똑똑해서 한 거지.
우영우는 자폐인데 변호사다. 리사야 분발해라.
그래서 우영우도 우여곡절을 겪잖아요. A 대신에 머리도 안 좋으면 진짜 지옥.
썼다.
야, 40분 동안 신발 사고 까먹은 거 이거 문제 있는 사람 아니야 이거? 세상은 게임이 아니라고?
진짜 양정은 보면서 플러스 의사랑 상담한.
이거 게임 아니야? 인생 게임 아니야 인생 게임? 이거 지구 온라인이잖아. 아니 나는 사회가 싫어.
한다면서 언니 나올 때마다 맨날 힐 넣는 거 재미.
아니 사회가 너무 싫어. 왜 자꾸 사람들이랑 소통하면서 사는 사회를 만든 거야? 나는 그거 너무 싫어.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인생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인맥이 자산입니다. 아 싫어. 아 싫어. 인맥 자산 싫어. 인맥 싫어. 사회가 인맥을 요구하니까 이게 너무 너무 좀 힘들어요. 무용이란 인맥? 아니 무용이랑의 인연은 좋지. 왜냐면 예의를 차릴 필요도 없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 좀 차리라고요? 예의 좀 차려주세요. 네. 그러면 예의를 어떻게 하면 차릴까나? 서방님이라고 하라고요? 싫어. 저희 보고 친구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친구라 생각 안 하면 뭐라고 생각해요? 그럼 그냥 뭐 나를 봐주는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는 사람. 야, 내가 돈통으로 생각했을 거면 내가 맨날 돈 내놔! 돈 내놔 죽인다? 돈 안 주면 죽인 이렇게 안 한다. 아우 임민님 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잠깐만.
너무
나 나무위키에 그거 올라왔어? 방송 경력? 방송 경력? 아니 여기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 여기? 여담에 올려주세요. 자랑거리로. 바라는 게 많다고요? 올려줘. 그럼 여기에 올려줘. 연혁에 올려주세요. 존나 까다롭다고? <laughs> 아니 왜? 와 근데 이거를 올려준 사람 있네? 와 개쩐다. 물론 10월 자체는 끝났지만 10월 1일부터는 없지만 저번 탈덕하면 어떻게 됨? <clears throat> 뭐 나무위키 히스토리가 끝내는 거지. 으짜으짜 텐션 올려를 외치며 방송을 이어나갔다. <laughs> 으짜으짜 텐션 올려? 노방종 50판 달성을 한 사람 등재되고 싶다면서 롤을 계속 플레이했고 무수면 노방종과 함께 38시간 18분이라는 방송시간을 <laughs> 기록하였다. <laughs> 으짜으짜 텐션 올려? 으짜으짜 텐션 올려? 으짜으짜 으짜으짜 텐션 올려? 진짜 여러분 막판 막판 도와주세요.
존나 대충.
저 바보예요.
너콘 올라온 것 같은.
아군이 당했습니다.